카이로 국립박물관은요, 9시부터 개장을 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첫 번째 입장을 하려고 제 나름대로 엄청 일찍 나와드렸습니다. 박물관 입구에 가니까 저보다 먼저 온 패키지 팀이 한 팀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냥 그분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제일 먼저 제가 표를 긋고 입장을 했는데요. 그 먼저 온 패키지 가이드가 표를 끊자마자 그 손님들한테 뛰라고 하더라고요. 스페인 사람들이었는데 Vamos, 빨리 가자, 뭐 가자, 뭐 이런 뜻이에요. Vamos 그러고 그 사람이 막 뛰어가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막 뛰길래 아, 이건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다. 나도 뛰어야지. 이러면서 뛰어갔는데요. 2층 박물관 맨 구석에 그 전시실로 쑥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저도 따라 들어갔어요. 그런데 거기에요, 정말 환상적인 유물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투탕카멘의 그 마스크가 전시되어 있고요. 투탕카멘이 묻혀있던 그 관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정말 황금으로 만든 그 마스크인데요. 정말 황홀합니다. 이걸 제대로 보려고 하면 이곳에 올 수밖에 없습니다. 가끔 외국에 전시도 하는데 그 전시하는 거는 모사품이랍니다. 모사품 전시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유치하는 거래요. 근데 진품은 아닌 거죠. 일단 거기 가서 봤는데 전 정말 정신을 놓고 말았어요. 거기서 한 20분 시간을 보내니까 사람들이 못 들어와서 바깥에 줄을 쫙 서갖고 있더라고요. 불행히도 사진을 찍지 못했습니다. 사진을 철저하게 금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사진 못 찍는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요. 그리고 나와서 이제 나머지 박물관을 둘러봤는데 사실 중요한 유적들은 영국하고 프랑스에서 많이 가져가 버렸습니다. 여기 국립박물관에 남아있는 유적들은 좀 중요도 측면에서 떨어지는 것들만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카이로 국립 박물관은 정말 볼 게 많습니다. 제가 한 2시간여 걸었는데 나중에는 힘이 빠져서 더 이상 걷지 못할 지경에도 있었고요. 두 번째 관심이 있었던 것은 관이었는데요. 관 안쪽에, 관 내부에 정말 아름다운 그림들을 그려놨더라고요. 다 이집트의 신들을 그려놓은 거예요. 죽고 난 다음에 그 신들의 보호를 받고 신들과 함께 한다는 그런 의미로 그려놓은 것이라고 합니다. 혹시 이곳에 가시고 싶다면 아침 일찍 가세요. 그리고 2층으로 곧장 뛰어가서 끝까지 가면 투탕카멘의 마스크를 볼 수 있습니다.
제가 이 카이로 국립박물관을 끝으로 이집트 여행은 사실 끝이 났습니다. 다음날 아침에 에티오피아 아디스 아바바를 거쳐서 귀국하는 비행기를 타야 합니다. 귀국하기 전에 제가 아디스 아바바에 한 13시간 체류하게 되는데 이때 아주 유명한 유적을 보고 올 생각입니다. 그 내용은 다음 편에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